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얼마 전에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데리고 산 위에 가셔서 기도하셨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은 예수님의 기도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기도와 관련해서 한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생각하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하신 것과 관련해서 우리는 그 의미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미 상고했듯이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금식 기도하시고 시작을 하셨습니다. 사십 일이나 되는 긴 기간 동안을 금식하면서 기도하셨고요. 제자들을 세우실 때는 밤이 맞도록 철야하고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세우셨습니다. 때로는 새벽에 기도하셨고, 때로는 밤이 맞도록 기도를 하시고, 때로는 정오에 예수님은 큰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는 언제든지 산으로 혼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기도로 시작했고, 또 기도와 함께 진행이 되었고, 그리고 기도로 마쳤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기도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 예수님의 제자를 자처하는 우리들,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역자인 우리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인 우리들, 기도 없이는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처음도 중간도 끝도 기도로 사역을 하셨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무슨 일이든지 내 생각이나 내 뜻이나 내 계획대로 한다면 제자의 삶과는 거리가 멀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새벽에도 낮에도 밤에도 시작도 중간도 끝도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기도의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가라사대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하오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예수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원하시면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신 다음에는 그 기도의 결론이 그러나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 라고 예수님은 기도를 결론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도의 내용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삼십이 절 말씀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삼십삼 절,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겟세마네 기도의 내용이 오늘 바로 이 내용과 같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으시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 하고 기도하셨던 그 기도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을 가르쳐 주신 말씀과 동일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기도의 내용이 나중심적인 기도라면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여러 가지를 기도하고 많이 기도한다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셨던 그 기도처럼 우리의 기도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성결한 그리고 경건한 거룩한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기도가 필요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사역의 시작도 기도로, 사역의 중간도 기도로, 사역의 마감도 기도로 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무엇보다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통해서 언제나 내 뜻이나 내 경험을 또는 나의 요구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깊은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